네.
내가 저 보컬 실력이 있었으면은 난 진짜 썩히지 않았다.
오, 개소리가 나네요. 넷플릭스 앨범 만관부요?
넷플릭스 3년 전에 나온 앨범인데 그게 지금 관심을 가지면 뭐하냐고.
지금이라도 관심 가져주면 아리가또 해야죠.
그러니까 고마운 줄도 모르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고마운 줄도 모르고. 응? 배가 불렀어.
오네가이 오, 오, 시마스.
지난번 스트리밍 때도 저희 계속 일본어 쓰지 않았냐?
안 만관부래요.
차라나이.
자꾸 자기들 아유
예, 팬 한 명 떠나셨네요.
괜찮습니다.
당신이 발로 밀었어요.
1,000원을 주고 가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1,000원, 팬 한 명이 <laughs> 1,000원이면 돼?
1,000원 들고 가면 괜찮아요?
아유, 그 뭐랄까 탈덕비.
아, 탈덕비 1,000원밖에
탈덕비야?
<laughs> 탈덕비.
안 돼요?
아니요, 10,000원, 10,000원, 10,000원.
저렴하네요.
탈덕비 10,000원.
아, 그럼 앞으로 2,000원 하셨으니까 8,000원 내시면 탈덕하실 수 있대요.
25,000원.
짤짤이 안 됩니다. 한꺼번에 내야지만 예, 해당이 됩니다.
아, 그럼 다시 10,000원. 아, 그렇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서 10,000원 써도 이제 저희한테 이제 공정하게 돌아가니까 하야테님은 2,000원이면 탈덕하시는 거나 다름이 없네요.
달라고 하지 마요.
그러니까 누구 맘대로 10,000원 주고 탈덕시키려고 그래?
하야테 탈덕하고 저한테 입덕하시죠.
안티 생성기요?
날 탈덕해?
<laughs>
날 덕질하는 사람이 없는데 탈덕을 어떻게 하는데?
방금 있었잖아요. 넷플릭스 좋아하시는 분.
그러니까
왜 없는 사람 취급해요? 본인의 팬은 왜 있는데도 없다고 해요?
사실 저 친구 김민철 팬입니다.
혹시 뭐 비관론자예요?
근데 나 랑데부도 근데 진짜 민철님 부분만 듣고 끄긴 해.
민철님 부분만, 아니, 민철이 노래밖에 없지 않아, 그거?
그럴 거면 그 노래를 왜 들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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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나 하지 스트리밍 하지 말아요.
일본인도 못 알아듣고 한국인도 못 알아듣는 저 뭐야? 오, 10,000원!
뭐야?
오!
와, 탈덕비야? 탈덕비다!
아이고!
달라고 하지 마요.
당연히 농담이지. 이렇게 한번 붙잡았으니까 잡혀주는 게 또 인지상정 아닙니까?
헐, 탈덕비를 실제로 내버렸어. 어떡해. 이거
10,000원만 받고 이제 다시 붙잡혀주기.
도계자 하세요, 하야테님.
아니,
10,000원만 받고 다시 붙잡혀줘요. 그런 다음에 또 10,000원 탈덕비 또 내고 또 10,000원 주고 다시.
입덕비는 5,000원.
입덕비 공짜라고 해야지 들어오지. 입덕비도 돈 받으면은 누가 들어와요?
아, 이거 회원 가입 뭐 약간 그런 개념인 거예요.
아니, 뭐지?
아무튼
관장님이에요, 당신?
뭐 팬가입하면 뭐 해줘요?
예, 저요.
뭐 해줘요?
2000년 뒤에 디럭스 앨범 배송해줘요.
당신 좋아하는 거 뭐지?
2000년 이지랄 당신이 무슨 에렌 예거예요?
피자, 슈퍼 디럭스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
아, 진짜로 2000년 뒤에 제가 지금, 자, 여러분들 발표하겠습니다.
2000년 뒤에 너에게예요?
지금부터 하야테 팬가입 5,000원씩 내고 가입하실 수 있는데요. 2000년 뒤에 여러분들만 받을 수 있는 디럭스 비밀 시크릿 앨범을 발송해드립니다. 2000년 뒤에. 근데 이제 기억하시고 저한테 메일을 보내셔야 돼요. 그러면 <laughs> 가입합니다.
가입합니다.
가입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디럭스 시크릿 앨범을 이제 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쪽은.
기억 잘 필기해 둬야겠네요. 내가 봤을 때 당신이 먼저 까먹을 것 같은데?
네네네, 그럼요. 일기장에 잘 적어놓으시고. 저는 이제 그 이메일이 날라오면 아, 맞다, 이런 거 있었지. 아, 슈발 빨리 만들어야겠다 이러고 만들어서 보냅니다.
근데 빨리 못 만들어요. 왜냐면 당신이 2028살 그 할아버지이기 때문에 이제 어딨지 이러다가 그냥
예. 마이크 켜주세요.
하야테 할아버지 핵대기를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하야테 할아버지 음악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그냥 할아버지 가말하지. 앨범을 보냈어. 앨범을 보냈어.
내 랩을 들어봐. 내 랩을 들어봐.
내 랩을 들어줘.
내 랩을 들어줘.
내 랩을 들어.
CD를 빙글빙글 돌리다가 안 줘.
<laughs>
<laughs>